안녕하세요. 오월 육일 미국 증시 요약 전해드립니다. 오늘 미국 증시는 하락 마감했습니다. 무역협상 지연과 관세 우려가 원인입니다. 에스앤피 오백 대부분 섹터가 하락한 가운데 유틸리티와 에너지만 상승했습니다. 아시아 증시는 대체로 상승했지만 유럽은 물가 둔화에도 약세를 보였습니다. 미국 삼월 무역적자 천사백오억 달러 기록, 역대 최대 규모로 시장에 충격을 줬습니다. 수입 급증이 주요 원인으로 작용했습니다. 미국 국채 수익률은 소폭 하락했습니다. 이 년물은 삼 점 칠구 퍼센트, 십 년물은 사 점 삼일 퍼센트 기록했습니다. 일 분기 실적은 전반적으로 호조였지만 향후 실적 전망은 하향 조정됐습니다. 포드는 실적 발표 후 가이던스 철회, 관세로 인한 십오억 달러 손실 우려 때문입니다. 연준은 금리 동결할 것으로 예상되며 파월 의장은 신중한 태도를 유지할 전망입니다. 관세는 인플레와 실업률 모두의 부담입니다. 시장 기대는 시월 첫 금리 인하로 모이고 있습니다. 무역 협상 진전은 아직 없지만 최악의 불확실성은 지났다는 평가도 나옵니다. 앞으로도 빠르고 정확한 시장 뉴스 전해드릴게요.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마세요.